어제의 만남, 폴 베를렌느. 어제 우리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. 내 눈은 당신의 눈을 점점 더 살피고 있었죠. 그리고 대화가 끊이지 않는 동안이었죠. 당신의 시선은 내 시선을 살피고 있었죠. 신중히 꺼낸 말도 별 의미가 없는 듯 내 사랑은 당신의 생각을 따라 헤매고 있었죠. 당신이 말하고 있을 때 아무런 생각 없이 나는 당신의 비밀에 귀를 기울였죠. 사실 목소리는 당신을 기쁘거나 슬프게 만드는 그 여인의 두 눈처럼 속을 드러내기 마련인 거죠. 음울하거나 생글거리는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내면의 실체를 훤히 드러낸 거죠. 그런데 어제 난 완전히 도취되어 떠났던 거죠. 내 마음이 품은 것은 헛된 소망이었으니, 헛된 소망이었나요? 위선이었지만 다정한 친구여. 오, 안 돼요. 그런가요? 이건 아닌 거죠?